불빛 감성 벽의 정리 우드 감성 책상 분위기 바꾸는 인테리어템 BEST 삼. 이 제품은 엘이디 네온 네온 조명입니다. 이 조명은 감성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아이템인데요. 여러 사용자들이 특히 디자인과 빛의 선명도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개성 있는 레터링과 다양한 색상으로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죠. 주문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. 자신만의 특별한 문구를 넣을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전력 소모도 적어 실용성까지 갖추었네요. 방이나 카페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. 감성적인 무드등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무타공 심플 수납 타공판입니다. 회색과 청색 조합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 특징인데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. 특히 벽에 구멍을 뚫지 않고도 쉽게 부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큰 도움이 되더군요. 또한 다양한 물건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점도 인상적입니다. 타공판의 디자인 덕분에 필요한 도구나 소품을 한눈에 볼 수 있어 더욱 편리하다고 하네요. 이 제품은 그레이 계열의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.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은 만큼 수납 문제로 고민 중이라면 한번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이 제품은 우드인 레트로 디자인 원목 연필꽂이입니다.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호두나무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책상 위에 두면 따뜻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클래식한 디자인과 부드러운 나뭇결을 칭찬하고 있습니다. 수납력도 뛰어나서 연필, 볼펜, 가위 등 자주 사용하는 필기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크기가 적당해서 책상 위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내구성 또한 좋다고 하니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펜꽂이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꼭 고려해보세요. 세련된 원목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만족스러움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